미국 전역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조지아 현대·LG 공장 가동 중단, 텍사스 삼성 51조 원 반도체 프로젝트 무산 위기, 그리고 3,500억 달러 투자 협상의 완전 파탄. 단 하루 만에 벌어진 이 모든 일의 시작은 영장도 없이 체포된 한국인 기술자 300명이었습니다. 12년 경력의 국무부 관리가 직접 목격한 한미동맹 70년 역사상 최악의 위기와 그 뒤에서 움직이기 시작한 중국의 전략적 계산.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진실을 공개합니다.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이 영상 이외에도 해외와 국내 감동적인 영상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마이클 하리스 국무부 동아시아 태평양 담당 부차관보입니다. 하버드 케네디 스쿨을 졸업하고 12년간 국무부에서 근무해왔어요. 클린턴 행정부 시절 주한미군 철수 협상에 참여했고 오바마 행정부에서는 사드 배치 협상을 담당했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한국을 정말 좋아합니다. 2년간 서울 근무를 했었고 한국어도 어느 정도 할 줄 알아요. 한국의 민주화 과정을 지켜보면서 정말 감동받았거든요. 그래서 한미동맹 강화가 제 전문 분야이기도 해요. 그런 제가 그날 새벽에 받은 전화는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마이클, 지금 LG 현대공장에서 한국인들을 잡았는데 이거 완전히 잘못된 것 같아. ICE 조지아 지부장의 목소리였어요. 평소 냉정한 그가 이렇게 당황하는 걸 처음 봤거든요. 저는 급히 옷을 갈아입고 조지아주 사바나 인근의 현대 LG 배터리 공장으로 향했습니다. 1시간가량 이동하는 동안 제가 가장 걱정했던 건 3,500억 달러 협상이었어요. 바로 며칠 전까지만 해도 저는 이 협상의 책임자였거든요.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에게 요구한 3,500억 달러. 한국의 외환 보유고가 4,100억 달러인데 그중 85%를 달라는 거였어요. 한국이 통화스와프로 달러를 조달하겠다고 제안했지만 연준에서는 거부 의사를 밝힌 상태였고요. 공장에 도착했을 때 제가 본 광경은 12년 외교관 생활 중 가장 충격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장갑차와 헬기까지 동원한 군사작전 같은 현장이었어요. 하지만 정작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따로 있었습니다. 저는 즉시 현장 지휘관을 찾아갔어요. 저는 국무부 부차관보 마이클 하리스입니다. 체포영장 좀 보여주세요. ICE 특수작전 팀장 톰슨이 건넨 서류를 봤을 때 저는 정말 눈을 의심했어요. 영장에 명시된 체포 대상자는 남미의 불법 체류자 단 4명뿐이었거든요. 한국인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팀장, 이게 뭡니까? 한국인 300명을 체포해놓고 영장에는 남미 4명만 있다고요? 부차관보님, 수사 과정에서 추가로 발견된 사안들입니다. 추가 발견이요? 그럼 개별 체포영장은 어디 있습니까? 그건 나중에 발부받을 예정입니다. 여러분, 제가 12년간 국무부에서 일하면서 이런 무법천지는 처음 봤어요.
영장도 없이 475명을 무더기로 체포해놓고 나중에 발부받겠다는 거였거든요. 더 가관인 건 체포된 한국인들 중에 영주권자들도 있었다는 거예요. 제가 현장에서 만난 마리아 토레스 씨의 남편은 7살에 미국으로 이민 온 영주권자였어요. 마리아 씨 본인도 영주권자이고 심지어 이민 변호사 사무실에서 근무하는 이민법 전문가였거든요. 이민법을 매일 다루는 저도 남편이 체포된 이유를 전혀 모르겠어요. 이 말을 들었을 때 정말 미국이라는 나라가 어떻게 된 건지 의심스러웠어요. 더욱 충격적이었던 건 한 여성 프로그래머의 경우였어요. 공장 제어 장비 설치를 담당하는 합법적 B-1 비자 소지자였는데 케이블 타이로 묶여 끌려갔다가 담당 이민국 심사관이 오히려 이렇게 물었답니다. 이 사람은 이민법 위반이 아닌데 왜 잡혀왔냐? 심사관조차 체포 이유를 모르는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 순간 제 머릿속에 번개처럼 스쳐간 생각이 있었어요. 이게 바로 우리가 3,500억 달러를 요구했던 그 나라 사람들이다. 우리가 그들의 경제 주권을 담보로 잡으려던 바로 그 사람들을. 톰슨 팀장에게 다시 물었어요. 팀장, 도대체 어떤 법적 근거로 이들을 체포한 겁니까? B-1 비자로는 취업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취업이 아니라 장비 설치와 기술 지원을 하러 온 거라고요. 저는 제 가방에서 국무부 지침서를 꺼냈어요. 제가 직접 작성에 참여한 문서였거든요. 여기 보세요. 국무부 지침에 명확히 나와 있어요. 외국산 장비를 납품하며 설치, 가동, 수리하거나 이를 대행할 미국 노동자를 훈련시킬 때 B-1 비자를 발급할 수 있다고요. 그건 저희 해석과 다릅니다. 해석이요? 이건 해석의 문제가 아니에요. 미국 정부가 만든 공식 지침이라고요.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미국 정부 스스로 만든 규정을 미국 공무원이 무시하고 있었던 거거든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어요. 한국인 기술자들이 줄지어 앉아 있는데 ICE 요원들이 이렇게 소리 지르고 있었거든요. B1은 이쪽, B2는 저쪽. 빨리빨리. 그리고는 소명 기회도 주지 않고 줄줄이 수갑을 채우고 쇠사슬로 묶어 끌고 가는 거예요. 심지어 한 여성 프로그래머에게는 케이블 타이를 사용하더군요. 제가 그 여성에게 다가가서 물었어요. 어떤 일을 하러 오신 거예요? 저는 제어 장비 소프트웨어 설치를 담당해요. B-1 비자로 합법적으로 들어왔는데 왜 이렇게 끌려가는지 모르겠어요. 바로 그때 한 ICE 요원이 제게 다가와서 속삭였어요. 부차관보님, 실은 저희도 좀 당황스러워요. 위에서는 일단 다 잡아와라 이런 식이었거든요. 다 잡아와라고요? 네. 그로부터 몇 시간 후 제가 우려했던 최악의 시나리오가 현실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오전 9시 제 사무실로 긴급 전화가 걸려왔어요. 한국 총영사였습니다. 부차관보, 서울에서 긴급 지시가 내려왔습니다.
3,500억 달러 투자 협상을 전면 중단한다고 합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등골이 오싹해졌습니다. 총영사님, 그게 무슨 말씀이신가요? 협상 테이블에 다시 앉을 수 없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범죄자 취급을 받는 나라에 국가 외환 보유고의 85%를 맡길 수는 없다는 게 청와대 입장입니다. 바로 그 순간 제 컴퓨터 화면에 로이터 속보가 떴습니다. 한국 대통령 대미 투자 협상 전면 재검토, 주권 포기할 수 없어. 제 손이 덜덜 떨렸어요. 3,500억 달러면 트럼프 대통령이 선거 공약으로 내세운 미국 제조업 부활의 핵심 자금이었거든요. 오후 1시쯤 현대차 조지아 공장에서 일하던 미국인 근로자 2,300명이 일시고 통보를 받았다는 거였어요. 제가 현대차 미국 법인 CEO와 긴급 통화를 했을 때 그의 목소리는 절망적이었어요. 하리스 부차관보, 한국 본사에서 모든 기술자 파견을 중단했어요. 이 첨단 배터리 생산 라인은 한국 기술자들 없이는 단 하루도 가동할 수 없습니다. 그럼 2,300명의 미국인 근로자들은 어쩔 수 없이 일시 해고할 수밖에 없어요. 기계만 있어봤자 돌릴 사람이 없으니까요. 미국이 한국 기술자들을 쫓아냈더니 정작 미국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잃게 된 거예요. 그날 오후 저는 백악관으로부터 긴급 소집 명령을 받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참석하는 국가안보회의였어요. 회의실에 들어서자마자 트럼프 대통령이 화가 난 표정으로 말했어요. 마이클, 이게 대체 뭔 상황이야? 3,500억 달러가 날아간다고? 대통령님, 한국이 협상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ICE의 과도한 단속 때문입니다. 과도한 단속이라고? 불법 체류자들 잡은 거 아니야? 그때 제가 가져간 자료를 펼쳐 보였어요. 대통령님, 체포된 475명 중 불법 체류자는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모두 합법적 비자 소지자들이었고 심지어 영주권자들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뭐라고? 재무장관이 보고서를 들고 나서더군요. 대통령님, 한국의 3,500억 달러 투자가 중단되면 우리가 계획했던 인프라 프로젝트의 60%가 무산됩니다. 특히 반도체, 배터리, 조선업 관련 투자가 모두 날아가요. 60%라고? 네. 그리고 한국이 제안했던 통화스와프도 이제 불가능해졌습니다. 한국 측에서 미국을 신뢰할 수 없다고 공식 입장을 밝혔거든요. 그 순간 트럼프 대통령의 얼굴이 새파랗게 질렸어요. 통화스와프가 무산되면 3,500억 달러를 현금으로 받을 방법이 사실상 없어지는 거였거든요. 그럼 그 돈은 어떻게 되는 거야? 현재로서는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그때 국가경제위원회 위원장이 더 충격적인 보고를 했어요. 대통령님, 한국뿐만 아니라 다른 동맹국들도 동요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본에서는 한국에게 일어난 일이 우리에게도 일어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고, 독일도 투자 계획을 재검토한다고 했습니다.
회의실이 순간 조용해졌어요. 모든 사람들이 사태의 심각성을 깨닫기 시작한 거죠. 그날 저녁 제가 받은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 제목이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한국인 구금 사태, 3,500억 달러 투자 협상 파탄. 트럼프 경제 정책 위기. 기사를 읽어보니 상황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심각했어요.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 독일, 대만 등 주요 동맹국 기업들이 모두 미국 투자에 대해 재검토에 들어갔다는 거였어요. 특히 일본 도요타의 한 임원이 익명으로 한 인터뷰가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한국 기술자들에게 일어난 일이 우리에게도 언제든 일어날 수 있다. 영장도 없이 475명을 체포하는 나라를 더 이상 신뢰할 수 없다. 이게 바로 트럼프 행정부가 가장 두려워했던 시나리오였어요. 한 번의 실수로 동맹국들의 신뢰를 모두 잃어버린 거죠. 그런데 더 심각한 문제가 있었어요. 바로 관광산업의 연쇄 붕괴였습니다. 그 다음날 저는 상무부에서 긴급 브리핑을 받았어요. 관광산업 조사기관 투어리즘 이코노믹스의 충격적인 발표였거든요. 올해 미국을 찾은 외국인 관광객 지출이 전년 대비 4% 이상 줄어 약 83억 달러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세계관광여행협의회는 최대 125억 달러 손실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83억 달러요? 네. 그리고 뉴욕, 라스베이거스 등 핵심 관광도시의 호텔들이 이미 눈물의 할인에 들어갔습니다. 정말 끔찍한 상황이었어요. 라스베이거스는 더 심각했어요. 제가 라스베이거스 관광청장과 통화했을 때 그의 목소리에서 절망감이 느껴졌어요. 부차관보님, 이거 정말 심각해요. 외국인 관광객들이 미국 입국 자체를 꺼리고 있어요. 한국은 60%, 일본은 45%, 중국은 말할 것도 없고요. 한국인 구금 사태 이후 더 이상 미국은 안전하지 않다라는 인식이 아시아 전역에 퍼지고 있어요. 미국 관세국경보호청 집계를 보니 더 충격적이었어요. 미국 주요 10개 국제공항을 통한 입국자 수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꾸준히 줄어들고 있었어요. 특히 국제선 입국자가 전년 대비 7% 감소했다는 거였어요. 그런데 정말 심각했던 건 제조업 투자까지 연쇄적으로 무너지기 시작했다는 거였어요. 그 다음 주 저는 조지아주 상공회의소에서 긴급 회의에 참석했어요. 참석자들의 표정이 정말 절망적이었어요. 하리스 부차관보, 현재 상황이 어느 정도인지 정확히 말씀해 주세요. 회장님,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국의 모든 투자가 중단됐습니다. 현대차, LG, SK, 삼성전자까지요. 그럼 3,500억 달러는? 현재로서는 완전히 무산됐습니다. 그때 조지아주 최대 건설회사 CEO가 절망적인 목소리로 말했어요. 우리 회사만 해도 한국 기업 관련 프로젝트가 전체 매출의 40%를 차지해요. 이게 모두 중단되면 직원 3,000명을 해고해야 할 수도 있어요. 3,000명이요? 네.
Знімаю.
그리고 협력 업체들까지 합치면 조지아주에서만 최소 2만 명이 일자리를 잃을 것 같아요.
회의실이 순간 조용해졌어요. 모든 사람들이 한국인 기술자 300명을 체포한 대가가 얼마나 큰지 깨닫기 시작한 거죠. 그런데 더욱 충격적인 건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던 중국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거였어요. 그날 오후 제가 중국 담당 동료로부터 들은 이야기가 정말 소름 끼쳤거든요. 마이클, 중국이 한국 기업들에게 접촉하기 시작했어. 미국 대신 중국으로 오라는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고. 구체적으로 어떤 조건이요? 상하이 자유무역구의 최고급 부지 무상 제공, 20년 세금 면제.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중국은 한국 기술자들을 존중한다는 메시지야. 이 말을 들었을 때 정말 등골이 오싹해졌어요. 중국이 우리의 실수를 완전히 기회로 활용하고 있었던 거거든요. 그리고 정말로 며칠 후 중국 상무부에서 공식 발표가 나왔어요. 중국은 한국 기업들을 환영한다. 특히 반도체, 배터리 분야에서 한국과의 협력을 대폭 확대할 것이다. 중국은 한국 기술자들의 안전을 보장하며 그들을 존중한다. 이건 정말 미국이 가장 두려워했던 최악의 시나리오였습니다. 3,500억 달러를 놓친 것도 모자라 한국의 첨단 기술이 중국으로 넘어갈 위기에 처한 거였어요.
Liftoff of the Delta rocket carrying GLAST, a gamma ray telescope searching for unseen.
사건 발생 일주일 후 드디어 트럼프 대통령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백악관에서 긴급 경제팀 회의가 소집됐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주제는 단 하나. 한국 사태 긴급 수습 방안이었습니다. 회의에 참석했던 한 관계자가 나중에 저에게 전해준 이야기로는 트럼프 대통령이 처음에는 여전히 강경한 태도를 보였다고 해요. ICE가 잘한 거 아니야? 불법으로 일하던 놈들 잡은 거잖아. 그런데 재무장관이 보고서를 펼쳐 보이면서 상황이 급변했답니다. 대통령님, 3,500억 달러 협상이 완전히 무산됐습니다. 게다가 텍사스에서 더 심각한 문제가 터졌어요. 텍사스에서 뭐가? 삼성전자가 51조 원 규모의 파운드리 공장 건설을 전면 중단한다고 통보해왔습니다. 그제야 트럼프 대통령의 표정이 바뀌었다고 하더군요. 51조 원이 얼마나 되는 거야? 약 400억 달러입니다. 미국 역사상 최대 규모의 외국인 단일 투자 프로젝트였어요. 바로 그 순간 저도 텍사스 주지사로부터 긴급 전화를 받았어요. 마이클, 이거 진짜야? 삼성이 정말로 철수한다고? 주지사님, 아직 공식 발표는 아니지만 상황이 매우 심각해 보입니다. 400억 달러야. 400억 달러. 텍사스가 투입한 인센티브만 150억 달러인데 이게 다 물거품이 되는 거라고. 주지사의 목소리에서 진짜 절망감이 느껴졌어요. 150억 달러면 텍사스주 예산의 거의 10%에 해당하는 돈이었거든요. 더욱 심각한 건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SK하이닉스까지 동요하기 시작했다는 거였어요. 저는 SK하이닉스 미국 법인 CEO와 긴급 통화를 했어요. CEO님, 인디애나 프로젝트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하리스 부차관보, 솔직히 말씀드리면 본사에서 모든 미국 투자를 전면 재검토하라는 지시가 내려왔어요.
5조 4천억 원 프로젝트도요? 네. 우리 기술자들이 언제 또 영장도 없이 체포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어떻게 안심하고 투자할 수 있겠어요? 그 말을 들은 순간 저는 사태의 심각성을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한국의 주요 기업들이 모두 같은 결론에 도달하고 있었거든요. 미국은 더 이상 안전하지 않다. 그런데 더욱 충격적이었던 건 바로 그날 저녁에 나온 트럼프 대통령의 갑작스러운 입장 변화였어요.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소셜 미디어에 이런 글을 올린 거예요. 극도로 복잡한 제품과 기계를 만드는 외국 기업들이 막대한 투자를 가지고 미국에 들어올 때 나는 그들이 일정 기간 전문 인력을 데려와 우리 국민에게 복잡한 기술을 가르치기를 바란다. 외국과 외국 기업이 미국에 투자하는 것을 겁먹게 하거나 의욕을 꺾고 싶지 않다. 여러분, 이게 바로 트럼프식 사과였어요. 직접적으로 잘못했다고는 안 하지만 돌려서 한국 기업들 제발 떠나지 말아달라고 애원하는 거였죠. 자동차, 트럭, 집과 반도체, 컴퓨터와 선박, 기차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다른 나라에서 만드는 법을 배우거나 다시 배워야 하는 수많은 제품들이 있다. 과거에는 우리가 잘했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기 때문이다. 미국 대통령이 공개적으로 우리는 한국에게 배워야 한다고 인정한 거였어요. 하지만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바로 그 다음날 한국 정부의 대응이 나왔어요. 그리고 그 대응은 정말 냉정하고 계산적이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국무회의에서 직접 한 말이 전 세계에 타전됐거든요. 미국이 우리 국민을 범죄자 취급하면서 동시에 우리 돈을 요구한다면 이는 동등한 파트너십이 아닌 속국 관계를 전제로 한 것입니다. 하지만 2025년 대한민국은 다릅니다. 우리에게는 선택권이 있습니다. 이 연설이 CNN, BBC, 로이터를 통해 전 세계에 보도되는 순간 저는 모든 게 끝났다는 걸 깨달았어요. 한국 기획재정부에서 발표한 공식 성명서는 더욱 구체적이었어요. 미국 내 한국 기업 투자 프로젝트에 대한 전면적 재검토에 들어간다. 특히 대규모 현금 투자나 기술자 파견이 필요한 모든 프로젝트는 당분간 보류한다. 3,500억 달러는 물론이고 진행 중인 모든 투자까지 중단하겠다는 거였어요. 그리고 정말로 그 효과는 즉시 나타났습니다. 조지아주뿐만 아니라 앨라배마, 텍사스, 오하이오. 한국 기업들이 진출한 모든 주에서 비상이 걸린 거예요. 특히 앨라배마주의 상황이 심각했어요. 현대자동차 몽고메리 공장에서 일하는 미국인 근로자 4,500명이 일시고 위기에 놓인 거죠. 앨라배마 주지사가 직접 제게 전화를 걸어왔어요. 마이클, 이 상황 어떻게 해결할 수 있어? 우리 주 경제가 무너지고 있어. 주지사님, 저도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현대차가 몽고메리에서 철수하면 우리 주는 끝이야. 4,500명의 직접 고용에 협력업체까지 합치면 2만 명이 넘는 일자리가 걸려 있다고. 그런데 더욱 충격적이었던 건 한국 기업들의 실무진 반응이었어요. LG에너지 솔루션이 공식 발표한 내용을 보니 기존의 언론에서 나왔던 정도의 심한 문제는 아니고 저희가 manage할 수 있을 정도라고 보고 있습니다. 라고 했어요.
여러분, 이게 정말 무서운 메시지였어요. LG가 공개적으로 우리는 괜찮다고 말한 거거든요. 하지만 그 뒤에 숨겨진 의미는 우리가 원하면 언제든 철수할 수 있다는 경고였어요. 반면 현대차의 반응은 더 직설적이었어요. 현대차 사장이 직접 나서서 이렇게 말했거든요. 이 모든 사람들이 한국 복귀를 원한다. 그 자리들을 어떻게 채울지 모색해야 하고 대부분 고용할 사람들이 미국에 있지 않다. 이 말을 들었을 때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현대차가 사실상 우리 기술자들 없이는 공장 운영이 불가능하다고 공개적으로 선언한 거였거든요. 그리고 그 결과 현대차와 LG 합작 배터리 공장 건설이 최소 3개월 이상 지연된다고 발표됐어요. 공사가 중단된 기간 동안의 추가 비용을 모두 기업이 떠안아야 합니다. 시설 유지비, 장비 임대료, 계약 위반에 따른 지연이자 3개월 지연이면 추가 비용만 수십억 달러에 달할 것입니다. 더욱 심각한 건 한국뿐만 아니라 다른 동맹국들도 동요하기 시작했다는 거였어요. 독일의 BMW가 사우스캐롤라이나 공장 확장을 재검토한다고 발표했고, 일본의 토요타도 켄터키 공장 신규 투자를 보류한다고 했어요. 제가 가장 두려워했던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중국 상무부에서 공식 발표를 한 거예요. 중국은 한국 기업들을 적극 환영한다. 특히 반도체, 배터리 분야에서 한국과의 전략적 협력을 대폭 확대할 것이다. 중국 정부는 한국 기술자들의 안전을 완전히 보장하며 그들을 최대한 존중할 것을 약속한다. 이건 정말 미국이 가장 두려워했던 최악의 시나리오였습니다. 동맹국을 적국에게 빼앗기는 상황 말이죠. 저는 중국 담당 동료 데이비드 스틸웰로부터 더 충격적인 정보를 들었어요. 마이클, 중국이 삼성전자에게 직접 제안서를 보냈어. 상하이에 텍사스와 똑같은 규모의 파운드리 공장을 지으라고. 똑같은 규모라고요? 400억 달러, 51조 원 규모야. 그런데 조건이 텍사스보다 훨씬 좋아. 세금 면제 20년, 토지 무상 제공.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뭔가요? 중국은 절대로 한국 기술자들을 체포하지 않는다는 정부 차원의 보장서까지 첨부했다고 해. 이 말을 들었을 때 정말 소름이 돋았어요. 중국이 우리의 실수를 완전히 전략적으로 활용하고 있었던 거거든요. SK하이닉스에게도 비슷한 제안이 갔다는 거였어요. 인디애나 5조 4천억 원 프로젝트를 베이징으로 옮기라고 제안했어. 조건은 더 파격적이야. 중국 정부가 연구개발비의 50%를 지원한다고 했거든. 그날 저녁 저는 긴급히 백악관으로 소집됐어요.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주재하는 국가안보회의였거든요. 회의실에 들어서자마자 트럼프 대통령의 표정에서 절망감이 느껴졌어요. 마이클, 중국이 우리 투자를 가로채려고 한다는 게 사실이야? 대통령님, 그렇습니다. 중국이 한국 기업들에게 우리보다 훨씬 좋은 조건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어떤 조건이? 세금 면제, 토지 무상 제공, 그리고 가장 중요한 기술자 안전 보장입니다. 그 순간 트럼프 대통령의 얼굴이 새파랗게 질렸어요. 기술자 안전 보장이라고? 네. 중국이 우리의 ICE 사태를 완전히 역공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한국 기술자들을 존중한다는 메시지를 전 세계에 퍼뜨리고 있어요. 국방장관이 더 심각한 보고를 했어요. 대통령님, 이건 단순한 경제 문제가 아닙니다. 한국의 반도체 기술이 중국으로 넘어가면 우리의 군사적 우위가 완전히 무너집니다. 얼마나 심각한 거야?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보유한 차세대 반도체 기술은 우리 군사 장비의 핵심입니다. 이게 중국으로 넘어가면 10년 내에 중국이 우리를 추월할 수도 있어요. 회의실이 순간 조용해졌어요. 모든 사람들이 사태의 심각성을 깨닫기 시작한 거죠. 그런데 더욱 충격적인 소식이 이어졌어요. CIA 국장이 긴급 보고서를 펼쳐 보이면서 말했거든요. 대통령님, 한국 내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미국 대신 중국과 협력해야 한다는 의견이 45%에 달합니다. 45%라고? 네. 그리고 20대, 30대로 갈수록 더 높아져요. 젊은 층에서는 60% 이상이 미국을 신뢰할 수 없다고 답했습니다. 이건 정말 한미동맹 70년 역사상 최악의 수치였어요. 그날 밤 트럼프 대통령이 마지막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이재명 대통령에게 전화를 걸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제가 국무부 동료들로부터 들은 그 통화 내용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이재명 대통령, 이번 일은 정말 미안합니다. ICE가 너무 과도하게 행동했어요. 내가 지시한 건 아니야. 하지만 이재명 대통령의 대답은 냉정했다고 해요. 트럼프 대통령, 이건 단순한 사과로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영장도 없이 우리 국민을 체포한 것은 명백한 주권 침해입니다. 이에 대한 명확한 책임자 처벌과 재발 방지 대책이 필요합니다. 그건 좀 어려워. ICE는 법에 따라 행동한 거고. 법에 따라서요? 그럼 체포영장은 어디 있었습니까? 난미인 4명 찾는다는 영장으로 한국인 300명을 체포한 게 법에 따른 행동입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할 말이 없었다고 하더군요. 사실 변명할 여지가 없었거든요. 결국 그 통화는 아무런 성과 없이 끝났어요. 그리고 바로 다음 날 한국에서 더욱 강력한 메시지가 나왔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국민들 앞에서 특별 연설을 한 거예요. 미국은 우리를 동등한 파트너가 아닌 속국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을 범죄자 취급하면서 동시에 우리 돈을 요구하는 것. 이는 식민지 시대의 발상입니다. 우리에게는 선택권이 있습니다. 굴복할 것인가 아니면 당당하게 맞설 것인가? 이 연설이 전 세계에 보도되는 순간 저는 한미관계 70년 역사가 끝나는 걸 지켜보는 기분이었어요. 그 다음날 한국 정부의 최종 결정이 발표됐습니다.
미국 정부가 구체적인 사과와 재발 방지 대책을 제시하기 전까지는 모든 투자 계획을 무기한 보류한다. 이 발표가 나온 순간 미국 증시가 폭락했어요. 다우지수가 하루 만에 1200포인트 이상 떨어진 거죠. 월스트리트에서는 이날을 한국 쇼크 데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정말 결정타는 그 다음 주에 나온 한국 기업들의 공식 발표였습니다. 먼저 삼성전자가 발표했어요. 텍사스 파운드리 공장 프로젝트를 무기한 중단한다. 미국 역사상 최대 규모의 외국인 투자 프로젝트가 중단된 거였어요. 바로 이어서 SK하이닉스도 발표했어요. 인디애나 HBM 패키징 공장 건설을 중단한다. 5조 4천억 원 규모의 이 프로젝트까지 중단되면서 미국 반도체 자립 전략이 완전히 무너졌어요. 현대차와 LG는 더 직설적이었어요. 미국 내 모든 신규 투자를 전면 중단한다. 그리고 마침내 제가 가장 두려워했던 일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바로 그날 저녁 중국 시진핑 주석이 직접 나서서 발표한 거예요. 중국은 한국과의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새로운 차원으로 발전시킬 것이다. 우리는 한국 기업들이 중국에서 안전하고 존중받으며 사업할 수 있도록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다. 동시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에게 최종 제안서가 전달됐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상하이와 베이징의 총 100조 원 규모의 반도체 단지 조성. 향후 30년간 모든 세금 면제. 한국 기술자들을 위한 특별 거주권 및 자녀 교육 완전 지원. 중국 정부 차원의 한국 기술자 절대 보호 보장서. 이건 정말 미국이 가장 두려워했던 최악의 시나리오였습니다. 그날 밤 저는 12년간의 외교관 생활을 돌아보며 이런 생각을 했어요. 우리가 한국인 기술자 300명을 쇠사슬에 묶은 그 순간 70년간 쌓아온 한미동맹이 순식간에 무너져 버렸구나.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정말 아이러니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다음 주 제가 월스트리트 동료들로부터 받은 보고서를 보고 정말 당황했어요. 하리스 부차관보, 시장 반응이 생각보다 제한적입니다. 현대차, LG 관련 주가 하락도 예상보다 훨씬 적어요. 뭐라고요? 네. 증권가 분석으로는 이미 공장 생산 일정이 2026년 하반기로 연기되어 있었고 3개월 정도 추가 연기는 장기 전망에 큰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평가입니다. 제가 그렇게 심각하게 받아들였던 상황을 시장은 생각보다 냉정하게 바라보고 있었던 거예요. 그럼 미국 증시 전체에는 대형 하락이나 패닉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자동차, 배터리 업종 투자 의견도 여전히 매수 또는 비중 확대로 유지되고 있고요. 외교관인 제가 느낀 정치적, 외교적 충격과 실제 경제적 영향은 다를 수 있다는 걸 깨달았죠. 월스트리트 저널의 한 애널리스트는 이렇게 분석했어요. 불법 고용 단속이 외국 기업 투자 심리의 불확실성을 키웠지만 현대차와 LG 같은 대형 기업들의 장기 성장 전망은 여전히 견고하다.
글로벌 공급망 다각화와 현지화 정책 확대 등으로 투자자들의 신뢰는 유지되고 있다. 하지만 이게 정말 다행인 일이었을까요? 시장이 냉정했다는 건 어쩌면 한국 기업들이 이미 미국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고 있었다는 뜻일 수도 있었어요. 중국, 유럽, 동남아시아 등으로 투자를 분산시켜서 미국 하나가 흔들려도 큰 타격을 받지 않는 구조를 만들어 놓았을 수도 있고요. 실제로 삼성전자의 한 임원이 나중에 비공개 석상에서 이런 말을 했다고 들었어요. 우리는 이미 몇 년 전부터 미국 리스크를 고려해서 투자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해왔다. 텍사스 프로젝트가 무산되면 그 자원을 다른 곳에 투입하면 된다. 이 말을 들었을 때 저는 정말 복잡한 감정이 들었어요. 한편으로는 안도감이 들었어요. 미국 경제가 생각만큼 큰 타격을 받지 않았으니까요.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더 큰 우려가 들었습니다. 한국이 이미 미국 없이도 버틸 수 있는 체계를 구축해 놓았다는 게 어쩌면 더 심각한 문제일 수도 있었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신뢰라는 건 주식 차트로 측정할 수 있는 게 아니었어요. 한국인 기술자 300명을 영장도 없이 쇠사슬에 묶었던 그 순간 70년간 쌓아온 한미 간의 신뢰는 확실히 금이 갔습니다. 그리고 그 틈 사이로 중국이 스며들어오기 시작했죠. 시장은 냉정했지만 지정학적 판도는 이미 바뀌기 시작한 거였어요. 지금까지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야기 재미있게 들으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다음에 더 좋은 감동 이야기로 다시 찾아뵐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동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 이외에도 해외, 국내 감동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제 유튜브 채널에 놀러오세요.